안녕하세요. 생태계와 환경입니다. 빙하 이야기입니다. 현재 지구상 이곳저곳의 빙하 불안정성이 우려되는 상황이라서요. 관심을 가져야 할 이유가 됩니다. 빙하가 녹고 있는 상황에다 빙하 불안정성 문제가 서서히 드러나면 급격한 환경 변화를 일으킬 우려가 있습니다. 빙하 녹은 물이 흐르는 수많은 하천에 문제가 생기는 건 물론이고요. 하얀색의 빙하가 녹고 어두운 색이 드러나면 햇빛을 반사하던 장소가 햇빛을 흡수하게 되면서 태양광선 반사율, 즉 알베도를 낮추기 때문인데요. 또 다른 지구 가온 효과가 일어납니다. 문제가 아닐 수 없죠. 빙하는 내린 눈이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눈이 내리고 내린 눈이 녹지 않고 그 새로운 눈이 그 위에 쌓이면 밑에 있는 눈은 그 위의 눈 무게 때문에 눌려서 다져지겠죠. 그러니까 눈이 자꾸 녹, 녹지 않고 쌓이면 아래쪽은 얼음 덩어리로 단단해집니다. 이런 상태가 빙하입니다. 그래서 고산에 쌓인 만년설은 고산 빙하를 이룹니다. 그래서 빙하 얘기할 때 ice cap이라는 단어도 종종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ice sheet하고 ice cap은 어, 둘을 그 어떻게 나누냐면 기준이 오만 제곱 킬로미터보다 그 면적이 더 넓으냐 좁으냐 이런 걸로 이제 아, 따지긴 하는데요. 육지에 오만 제곱킬로미터보다 그 좁은 면적으로 형성되는 ice cap은 고산에 형성되니까 고산 빙하를 말합니다. 근데 ice sheet는 얼음판이니까 어, 대륙을 덮고 있는 대륙 빙하입니다. 아, 물론 이제 그린란드는 그 대륙은 아니지만 이제 굉장히 큰 섬이죠. 그래서 굉장히 넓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고, 그래서 그린란드와 그 남극은 이제 대륙 빙하, 남극을 덮고 있는 그 빙하를 대륙 빙하라고 말합니다. 근데 대륙 빙하든 고산 빙하든 이제 다 이런 것들이 다 내륙에 있으니까 물론 내륙 빙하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제 그 이런 빙하는 중력 방향으로 이제 경사를 따라 아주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래서 얼음을 내리 누르는 무게 때문에 압력이 생겨서 그렇고요. 또 빙하 모양이 틀어져서 변형도 일어납니다. 그래서 빙하 바닥을 보면요, 빙하 무게로 내리 누르는 압력 때문에 이제 바닥 쪽이 먼저 녹게 됩니다. 그래서 빙하 바닥의 녹은 물은 윤활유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빙하가 경사지를 따라 흘러내리도록 돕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빙하에 틈이 생기면 또 물이 스며들어서 바닥에 윤활유 역할은 더해지겠죠. 근데 그 빙붕이 있는데요. 빙붕의 붕괴가 그 그린란드의 여름과 남극의 여름에 되면 이제 해안가에서 엄청난 양으로 빙붕 붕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빙붕은 뭐냐면요, 대륙 빙하와 연결돼서 바다 물에 떠 있는 빙하입니다. 그러니까 빙붕은 선반처럼 떠 있어서 Ice shelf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빙붕은 그 빙붕 높이가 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에 달하기도 합니다. 근데 남극 대륙과 그린랜드 가장자리는 어, 밀려 내려온 대륙 빙하와 연결되어 있는 그런 이제 빙하가 바다에 떠 있는 거죠. 빙하가 수 킬로미터까지도 이제 바다에 그 떠서 이어져 선반처럼 이제 떠 있는 겁니다. 근데 빙붕이 이제 바닷물에 이렇게 막 일 킬로미터까지 높이도 되는 이러한 빙붕이 바닷물에 떠 있는 그런 힘은 뭘까요? 네, 당연히 부력입니다. 빙붕을 떠받치는 부력은 아래, 밑에서부터 위로, 그러니까 아래에서 위로 떠받치는 힘도 되고요. 빙붕이 앞쪽을 보면 빙붕 앞쪽에서 밀어주는 힘도 되기 때문에 빙하를 안정되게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밑에서도 받쳐주고 앞쪽에서도 받쳐주니까 빙붕이 이제 바닷물에 떠 있을 수 있, 있는 거죠. 근데 빙붕은 대륙 빙하와 연결돼서 이제 바닷물에 떠 있는데요. 대륙 빙하가 지면 끝부분, 그러니까 이제 대륙 빙하 이렇게 쭉 대륙의 그 땅 위에 떠 있는, 있잖, 쌓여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면 끝부분과 맞닿은 부분은 지반선, 그러니까 grounding line이 됩니다. 지반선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반선을 지나면 대륙 빙하에서 바닷물에 떠 있는 빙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반선, 그러니까 grounding line은 대륙 빙하와 빙붕의 경계가 됩니다. 그래서 빙붕이 쪼개지면 빙산이 됩니다. 이 빙붕은요, 대기압 그리고 해양의 상태, 뭐 바닷물의 흐름 이런 것들에 반응하면서 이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빙붕에 틈이 생기고, 아, 이제 이게 갈라지면서 이제 밀려 내려오면 그야말로 빙붕이 쪼개지고 말죠. 빙붕이 쪼개지면요, 부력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빙붕 앞에서 밀어주는 그 힘을 받을 수가 없어서 점점 더 빙하는 불안정한 상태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밀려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빙붕이 부서져서 부력이 약해지면 빙하는 불안정해지고 더 많은 대륙 빙하가 이제 밀려 내려오면서 손실되게 됩니다. 현재는요, 빙붕이 쪼개지는 현상이 잦아지고 있어서 대륙 빙하의 불안정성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